안녕하세요. 영웅TV 영웅입니다. 저는 바로 삼겹춘아가 됐어요. 여기 있고 여기 저희 친구 불민 인사해라.
왜?
안 하면 죽여버릴 거야.
아, 뭐 하는데?
난 방송.
안녕하세요. 물민TV입니다.
아주 못생긴 직군. 야, 도망쳐!
나 소개 안 해줘?
아, 준열님, 쭌TV 준열님.
에, 안녕.
내가 방송 보면 사망하는 거야. 나 사망. 왜?
불민이 사망.
아니, 내가 맨날 누나랑 같이 영웅TV 볼 때 있거든.
불민이 사망. 어, 미친놈. 아이, 착한 놈. 진짜 내 거 같이 본다고?
어, 같이 봤었어.
어떤 거?
어,
응, 아니야!
있는 거 거의 다 봤는데?
아, 뭐야?
누구야? 몰라.
아, 아, 나 오늘
어! 오래. 어! 레오.
그래. 어, 누구지? 왜 못생긴 놈? 아, 미안해.
야, 이거 니가 되면 안 돼?
안 돼.
아, 어깨뼈 부러지네.
<laughs> 하늘, 하늘, 하늘. 뒤에.
영웅아, 너 피 뽑아본 적 있어?
응, 아니야?
어?
피 뽑아본 적 있어?
어?
피.
넌 피가 없잖아. 흡혈귀.
<laughs>
넌 꼭 사람의 피를 흡수해야지 피가 생겨.
너는 피 뽑아본 적 있어?
나 피 안 뽑혀가지고 많이 뽑았었어.
그럼. 몇 통?
나 한 6번?
아, 얘 사람은 먹고 싶다, 맛있다.
6번? 6번?
헐, 나 피 뽑은 적 한 번도 없는데?
그렇게 많이 뽑아봤어?
아, 주사기 맞은 거?
아니, 5, 어, 6번, 아, 여태까지 총 9번 했지.
피 뽑은 거?
나 한 6번 했을 텐데.
애기 때 3번 했거든? 7살 때, 7살 때 6살, 이거 6번 했단 말이야.
애기 때는 원래 많이 해.
5번이 안 뽑히는 거야. 한 번은 아주 조금 나오고. 그래가지고 한 번은 아주, 아주 잘하는 사람한테 뽑혔어.
아, 우리 뛰어가잖아.
네. 왜?
승민 집에서 놀 시간이 그래 맞아지잖아.
나 오늘 피 뽑았는데, 어, 5통이나 뽑았어.
진짜?
비가 있어, 너?
어디서? 어디서?
강원대병원.
아, 맞아.
오늘?
얘 학원, 얘 학교, 이거 성교 쉬는 시간 났어.
야, 뛰어, 뛰어.
뻥, 뻥, 아.
승민아, 니 집 비밀 뭐야?
힘이 목이 걸린 영TV의 영웅.
빨리 와.
하늘 차가우네.
나 황냥.
5통이나.
황냥, 너도 네 잠바, 아, 네 가방 들어.
잠바?
가방!
이거 내 잠바인가? 아,
저는 몸이 훨씬 가벼워.
너는 뛰어!
따뜻하다.
안 뛴다. 뻥뻥뻥뻥뻥.
이거 멍멍 진짜.
멍멍. Do you want 타코야키? Yes.
야, 불민, 너 돈 없잖아.
뭐 없다.
나 돈 미용실 가야 된다.
하! 내가 고자라니.
그렇죠. 분 나밖에 없나?
응그자.
빙구대.
방금 전에 이승민 얼굴 도대체?
우리 집 안 올래?
왜 그래? 갈래.
안 갈래. 갈래.
그래, 안 간대 쟤.
그래.
나 갈 거야.
안 갈래, 갈래. 안 갈래.
<laughs> 양 갈래. 갈래? 양 갈래? 똥 갈래?
똥리.
아, 알겠다. 갈래? 양 갈래? 똥 갈래? 쌍 갈래?
뭐지? 어디서 본 얼굴인데?
이수영 동생.
이수영이다.
제 친구의 동생 아주 못생겼습니다.
야, 이수영 동생, 아, 이수영 동생,
아주, 아주
이수영 동생.
이수영.
못생긴 이소영이라는 어린이입니다.
이수영 동생 이유.
아주 행복생겼습니다.
어디가? 아, 영.
영어는 잘하냐?
쟤 못해!
누가, 방금 누가 보내는
쟤 애플도 못 말해. 애플. <laughs> 애플. 애플. 애플.
어제 전방에서 상준이가 PPAP 틀어달라고 해가지고, 진짜 틀어달라가지고.
진짜 들었어?
<laughs> 되게 재밌었어.
아이, 못해.
맞아, 맞아, 맞아.
I have a 승민이. I have a 승민이.
아이.
이승민이.
I have a 승민. I have a 미래. 어. 없다.
아이, 믿을 거 없어. 아이, 못해. 아이, 뭐, 승민이. 아이, 뭐, 가고, 고자.
아니, 뭐,
아이, 뭐, 빨, 승민이.
그거 올라가네?
네, 드디어 햇빛이 없는 데로 들어왔습니다.
계속 말해 계단으로?
네, 영TV 카페도 없는 데로 들어왔는데요.
거의 7층이면은 7층이 아니네.
이승민
어머, 어디?
해봐. 펜파인, 아, 뭐해. 뒤로 가봐. 펜파인애플 애플 해봐.
아, 어디 찍는 것이?
안 찍어, 봐봐, 봐봐.
얘 뭐, 왜 해보자,
위에 보고 있을게.
한 대 맞을래?
아니?
비야 비야.
날 왜 차?
아니 우연이야.
형 해, 뭐, 해. 아, 잠깐만.
왜 아래쪽으로 향해 있죠?
원래 이렇게 해야지.
왜 그리고 확대한 개큰네.
너 고자
아, 잠깐만, 꺼줘. 아니.
거저냐!
너 조용히 해. <laughs> 조용히 안 하고. 내 아파트라고 하지 마. 아.
아, 눈개. 잠시 안구 좀 갈아야 될 것 같네요, 잠깐만.
야!
왜?
하지 마.
수영장.
야.
왜?
여기서 떨어져서 죽고 싶냐?
수영. 너만.
그냥 너만.
에라이.
진행 아파트
7층. 불비님의 집 705동.
아! 그 상태로 준열님은 죽었다.
좋아?
여기는 아주 What the fuck?
누나, what?
네.
뭐야, 나 미안해. 너잖아.
네, 블민님의 누나의 자리고요.
내 거야.
네, 성민님 자리.
야! 우리 집에 방송, 빨리 방송 꺼!
미안해. 미안해. 네, 여러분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빨리 꺼! 방송 꺼!
이파리!